자, 안녕하세요, 물제비입니다. 구독자가 별로 없어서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은 물제비의 삼 차 무료 나눔입니다. 이게 뭐냐면 활 가방이에요. 활 가방. 아, 원래는 활 가방은 아니고 이게 뭐 총 가방인데 택티컬 시리즈. 일단 활을 들고 야외에 나갈 때 뭐 마땅히 활 가방으로 사용할 게 없어서 이걸 샀습니다. 원래는 막 백팩에 집어넣고 그랬었는데 불편해서 이 가방을 샀습니다. 짜란, 이렇게. 이 스폰지는 필요가 없어요. 버려서, 버리셔도 돼요. 이 자체 안에도 스폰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riser 넣고, riser, 응? 이렇게 riser 넣고, 하지만 항상 riser 가방에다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넣으셔야 되고, 그리고 림, 림을 그냥 넣으면 보세요. 림을 그냥 넣으면 림끼리 부닥치기 때문에 상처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림 가방이 따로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안 입는 추리닝으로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이거 하나 만들어서 하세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 딱 잠그면 됩니다. 이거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솔직히 riser나 림 이 정도는 그냥 백팩에 넣으셔도 되는데 단점이 뭐냐? 바로 화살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 가방은 화살이 아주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삼십 인치 기준으로 굉장히 넉넉하고요. 삼십일 인치도 편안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안에 이렇게 riser, 림, 화살 슉 닫고, 그리고 여기 이 가방에 여기에는 arm guard, 활줄, 핑거 탭, 여분의 화살촉 넣고 쏙, 이런 타겟, 이런 타겟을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완벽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짱짱해요. 막 고급스럽진 않고 그렇다고 막 너무 싼 마이도 아니고 그냥 들고 다니면 합니다. 응? 근데 가방이 누가 봐도 약간 무기를 넣고 다니는 가방이라, 예를 들어서 여기가 대한민국이 아니라 미국이었으면 이거 무조건 검문 들어온다. 누가 봐, 누가 봐도 킬러 가잖아. Arm guard. 이걸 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가방만 드리는 거예요, 가방만. Riser, 림. 그냥 넣지 마시고 항상 이거 만드세요. 이렇게 림, 림 포켓, 림 파우치, 림 파우치. 어쨌거나 무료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무조건 랜덤인 거. 생방송으로 랜덤으로 대포를 쏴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자가 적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무조건 신청은 하지 말아주시고 꼭 필요하신 분만. 오케이? 활 가방. 이게 크기가 하나, 둘, 셋, 넷. 어, 일 미터가 안 되네? 나 일 미터짜리 샀는데? 팔십, 팔십이 조금 넘네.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수요일이나 하여튼 다음 주, 아, 다음 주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제가 좀 일이 많이 바빠서 정확하게 언제 추첨을 할 수 있을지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이렇게. 자, 한 번 더 집어넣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riser, riser 쏙 집어넣고, 림 쏙 집어넣고, 그리고 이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화살이 쏙 들어간다는 거. 이렇게. 자, 얇아요. 안 두껍습니다. 아주 좋죠. 이렇게 매, 이렇게 매도 되고, 보이나? 이렇게 매도 되고, 사선으로 매도 되고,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바이올린 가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죠? 나쁘지 않아요. 진짜 진짜 괜찮아요. 어쨌거나 무료 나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감사합니다.